보시는 것처럼 앞에 터빈입니다. 터빈 쪽에도 깨끗하고요. 실린더 헤드 앞쪽에도 누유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 뒤쪽입니다. 보시면은 깨끗하죠? 누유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부동액은 누가 봐도 새 거고요. 그리고 색깔 보시면은 깨끗하죠? 제 손에 느껴지는 진동이랑 물통에서 보이는 진동이랑 일치합니다. 얼마나 정숙한지 아시겠죠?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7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조인트 상태 좋고요. 누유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 70% 정도 남아 있네요. RPM은 1500에서 2500 사이에서 소리를 들어보시면 제일 정확하고요. 자, 외관입니다. 네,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세 누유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차주분이 타시던 그대로 상품화가 되기 전입니다. 약간 지저분하죠. 하지만 판단하시기에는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미세 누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세 누유를 당연히 없어서 가져왔죠. 네, 미세 누유가 있었으면 당연히 매입을 안 해왔겠죠. 보시는 것처럼 앞에 터빈입니다. 네, 터빈 쪽에도 깨끗하고요. 실린더 헤드 앞쪽에도 누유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옆쪽입니다. 옆쪽에서도 보시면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풀리 쪽에도 제네레이터 쪽에도 보시면 깨끗하죠. 그 다음에 엔진 뒤쪽에도 하부 쪽에도 누유가 있었던 흔적은 전혀 보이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엔진 뒤쪽입니다. 보시면은 깨끗하죠. 깨끗하죠. 쭉 따라가서 보시면은 누유가 풀리 쪽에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고압펌프 쪽에도 깨끗하고요. 미션 쪽에도 보시면 누유가 있었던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뒤쪽으로 또 보도록 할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누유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누유가 없는 차량을 일단 먼저 차량을 구입하실 때는 누유가 없는 차량을 먼저 찾으시는 게 좋은 차를 찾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같이 보신 것처럼 또 이제 부동액은 누가 봐도 새 거고요. 그래서 부동액 걱정 없이 타시면 되고요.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었고요. 그리고 색깔 보시면은 깨끗하죠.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도 아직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동을 걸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진이 경사가 져 있어서 올려놓을 만한 데는 지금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쪽 이렇게 올리면 되겠네요. 좀 뜨거운데. 자, 엔진 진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진동, 그 다음에 물통에 물통 보이시죠? 엔진 진동 정말 좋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블로바이 가스는 열었다가 확인하고 닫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안에 엔진 연소실 바깥쪽에 블로바이 가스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로바이 가스는 확인할 때 살짝 열어서 확인을 하고 닫아줍니다. 왜냐하면 RPM 변화가 생깁니다. 같이 보신 것처럼 이제 블로바이 가스는 전혀 나오지도 않고요. 나오면 안 되죠. 그리고 엔진 진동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시승을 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제 손에 느껴지는 진동이랑 물통에서 보이는 진동이랑 일치를 합니다. 얼마나 능숙한지 아시겠죠? 차 엔진 상태, 소리, 소음 정말 좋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오셔서 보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운전석 앞타이어입니다. 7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조인트 상태 좋고요. 누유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 70% 정도 남아 있네요. 네, 운전석 뒷타이어입니다. 70% 이상, 80% 정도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하드론이죠. 70% 정도 남아 있네요. 조수석 타이어입니다. 70% 남아 있고요. 조인트 상태 좋고요. 누유 보이지가 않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도 하드론이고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이네요. 맞죠? 여기 보시면은 컨티넨탈 타이어네요. 자, 뒷타이어 80%고요. 브레이크 패드 하드론 역시 70% 똑같습니다. 실내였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시동을 걸었고요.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컨은 여기 보면 바람이 4칸 정도 틀어놨고요. 네, 에어컨 그 다음에 에어컨 들어가네요. 에어컨 불 들어왔고요. 자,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PM은 1500에서 2500 사이에서 소리를 들어보시면 제일 정확하고요. 이상한 이음, 소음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자, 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속 충격도 없습니다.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에어컨이 지금 틀어져 있기 때문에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끝까지 돌려서 RPM 변화, 벨트 소리 전혀 안 들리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RPM 변화, 벨트 소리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상태 정말 좋습니다. 쉐보레 요즘 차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링크죠. 내비게이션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네, 블루투스 뭐 이런 거 다 됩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잘 나오고 있고요. 조수석 통풍 시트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또 오디오는 보스죠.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정말 차 상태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실내입니다. 전차주분이 타시던 그대로입니다. 세차가 아직 안 돼 있죠. 곧 세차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트 해진 부분, 찢어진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조수석도 찢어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크게 흠잡을 만한 것 없고요. 깔끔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 기어봉 쪽도 깨끗합니다. 핸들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쉐보레 차 핸들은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핸들은 걱정 없이 타시면 되고요. 깨끗하죠, 핸들도. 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깨끗합니다. 뒤 사용 흔적이 많지가 않아요. 깨끗하죠. 해진 부분, 찢어진 부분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천정입니다. 천정도 보시면 깔끔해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담배 냄새도 안 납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게 되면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외관입니다. 세차 광택이 안 돼 있지만 깔끔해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네, 세차 광택만 하면 상품화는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올 뉴 말리부 1.5 터보, 등급은 LTZ 등급이고요. 2016년식의 주행거리는 14만 킬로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에 맞지 않게 차 엔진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같이 이제 보신 것처럼 브레이크 패드 거의 새 거고요. 타이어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누유도 보이지도 않고 부동액도 좋습니다. 브레이크액도 좋고요. 그래서 이 차량 역시 그냥 가져가시게 되면 소모품만, 엔진오일만 교체를 하시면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가끔씩 이제 가격을 여쭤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격은 유튜브 설명란에 보시면 엔카 주소가 있습니다. 그 엔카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 엔카로 이동이 되는데 거기 가면 중요한 거 있습니다. 확인하셔야 될 건 성능 점검 기록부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 이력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진, 가격, 옵션 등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